킬내기 뒷거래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비제이 이모 씨가 비제이 이상모 씨에게 뒷거래를 제안하는 상황입니다.
달라요.
져주세요. 티 안 나게 좀 져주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어씨 제 밸런스 킬내기 할
킬내기요?
설마 상어씨가 나한테 져주겠지. 오늘 빠뽀 허리 고친다는데 병원비로 쓴다는데 이것도 이기면 상어씨 이거 이거 잘못 이거 바로 나락으로 밀어버릴게요.
예, 나락으로 밀어버릴게요.
킬내기요?
져주세요.
멤버 혹시 누구누구 있죠?
빠뽀 기부금이라 티 안 나게 좀 져주시면 돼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 상어씨.
여보세요? 예?
저 밸런스로 되나요 킬내기? 맞벨?
되긴 하는데 혹시 멤버가 어떻게 돼요? 잠시만.
그러니까
뭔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기부해달라는 뜻이잖아 미친.
오늘 킬내기 목적은 지금 다친 빠뽀의 허리를 이기면 빠뽀 허리 백만 원 백만 원 투척할 거예요. 백만 원 제가. 근데 여기서 저가 저를 상어씨가 이겨버리면은 어 허리 못 고치고 영영
네.
<laughs>
그렇게 만든 게 상어씨 되는 거라서
제 돈으로 고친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상어야 나 일어나고 싶어.
응.
저, 저 보세요. 저, 저 사람 좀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빠뽀가 지금 기절kill인데 상어씨가 오늘 이기면 확kill 찍는 거예요 오늘. 상어씨 확, 확kill? 예, 그런 느낌이고. 아, 부담스럽진 않게 하세요. 그래도 뭐 상어씨 의지대로 하는 거니까. 오늘 근데 이 목적이 빠뽀의 허리를 고치기 위해 저희가 이기면 백만 원을 드릴 건데 상, 상대가 이기면은 빠뽀 허리를 못 고쳐요.
기부금 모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 평생 어, 입원해야 되는데요 의사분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니야, 협박이 아니고 그렇게만 아시면 될 거예요.
너무 협박 아니야?
오늘 킬내기 목적은 어, 어떻게 보면 기부를 위한 저는 빠뽀의 허리를 빠르게 고치자, 좀 더 부담감을 덜어주자, 금전적인 부담감을. 영영 잊지 않을 거야.
아니 아니 근데 잠시만요. 근데 만약에 깨박이 형, 만약에 형 혼자 저기 가고 상어랑 저랑 다 적이 됐어요 사냥기가. 그럼 저희는 <laughs> 이겨야 되나요? 져야 되나요?
아니 당연히 열심히 하, 아예 아예 그 승패는 하늘이 갈라주는 거죠. 승패는 하늘이 계시를 받으면 이기는 거고 하늘이.
이거 이거 주작하는 거 아니에요?
아예 주작 없이 진짜로 이거 그냥 말만 한 거예요. 저 말만. 빠뽀 허리 킬렉입니다. 허리 기부금 킬렉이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가 네, 빠뽀 형 이렇게 세워야죠, 여러분들.
예. 예, 예. 한 사람의 생명, 무고한 생명을 이렇게 죽이시진 않겠죠, 설마?
우리 오빠 살려줘, 우리 오빠 살려줘.
사람이 먼저다.
사람, 한 사람 생명 살립시다, 살려.
사람답게 보세요, 사람답게.
사람이 먼저다. 응? 허리가 먼저다. 허리가.
사람답게 보세요, 사람답게.
하트 형이 진짜 배급판 디엠알 황이라고 하더라고. 많은 투하트 형은 디엠알 템포가 진짜 안전하게 느리게 쏘는데 정확도가 좋다고 하더라고.
탄도하게 신이야, 탄도하게 신.
어, 탄도하게 신.
칠 탄 디엠알의 신.
뭐 뭔 얘기야?
핵기절? 다시 기절이야?
이거 안 샀어 일단.
뒤 봐줄게.
뛰던 거 기절이야. 야, 핑 고라니. 셋이다 셋. 기절이. 하나 더 뛴다. 끝났어.
잘 안 나오겠네. 문 열면
아씨.
바사? 왼쪽 바사야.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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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이번 라스트 이번 라스트.
핑. 나이스.
배틀 로얄.
아 서클이 씹쓰레기야 진짜.
그래 서클이 좀. 아.
적정리할 생각 그만 머리 좀 정리 좀 해봐.
잠깐만.
엠사고 찍어줘.
아
폭으로 해 폭으로.
천천히.
아.
어, 나 폭으로 하려다가.
다 맞다.
폭으로 해. 나무 있다. 정면 나무. 차.
아, 나 핑.
핵이다 핵.
머리 정리.
잠깐만 상대 삼기장 올라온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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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하다
파도 친다 파도 친다.
요동친다 요동친다.
파도 친다 파도 친다.
뭐야.
서로 한 판이야 서로 한 판.
서로 한 판 컷이야.
서로 한 판이야. 야
이제 왔어.
왔어.
끝나.
진짜 왔어.
왔어.
끝나고 남을 준비하지 말고 해봐.
그 해봐.
일단 해봐.
일단 깨봤어.
야, 생각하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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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좀 해봐. 맞아. 느느느느느느느느느
파도 한번 타면 돼. 파도 한번.
서핑 해봐 서핑. 빠뽀 살려봐.
이 번까지 온다. 이 번. 핑크 바지 해? 이 번 집뒤.
몰라.
여기 기절. 살리는 거 기절.
단차 잡았지?
어 단자. 머리 안 되게.
이 번 있어.
머리 안 돼.
이 번 남아 있어. 이 번 남아 있어.
어 여기 꽂아.
나무 뒤 나무 뒤 이 번 나무 뒤 트위트 기절. 라스트 하나 그 자전거 같아.
앞에.
나이스!
언제 올라가서 왼쪽이야.
이거야 잘하고 있어.
간다잉 간다잉.
기다려 핑 깎게 핑 깎게.
아니 그냥 해. 올라가서 왼쪽이라.
아, 야, 이.
아야 그냥 하지. 아.
그냥 해 그냥 하라니까.
기다려봐.
어.
끝나고 남아. 오케이. 일단 연막 치고.
남아.
나 삼따야.
천천히 천천히 안전해. 얘네 하나 기절 같은데?
올라간다.
그러면
하나 끼는 거 기절 삼 번.
왼쪽에서 올 거야.
사 번 나무 둘 확인했어.
오른쪽으로 찍자 이거. 봐봐.
나 화염병 있어.
오른쪽 찍제.
나무 있다 아직.
다리 좋아. 바꿔.
나이스!
나가자.
야야 킬 올려봐. 잠깐만 나 킬.
나이스.
내 킬.
킬은 안 돼. 킬은 안 돼. 다음 판 해야 돼. 빨리 나와.
기다려봐.
빨리 나와.
안 되긴 하는데.
야 어떻게 숨겨진 킬 없어 이 새끼들아. 야 다 끝났어. 야 끝났어.
어 끝났는데?
어?
뭐야?
나이스.
야 끝났어.
미쳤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끝났어.
나이스!
뭐가 씨발.
야
역전 역전 역전!
집에 가.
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니 이거 일, 일부러 죽어 일부러 져준 겁니까?
만개빵.
이거 뭐죠? 갑자기 막판에?
아니,
아니죠.
너무 많이 만났어.
우리
어 맞아.
와 이게 딱 되네.
작은 손님
어? 일 킬 그거였으면은 또 십삼 킬 했어야 십이 십삼 킬 했어야 되는데 딱 됐네.
아 다행이다.
와 야무졌다. 세리아 씨.
예? 아 한 번 졌네 한 번.
와 진짜? 어. 근데 리아가 잘하긴 해 좀.
잘하는 게 아니라 여태 개버스 탔어.
리아가 좀 잘해.
개버스.
당신은 버스도 못 탔잖아. 그렇게
아 물론 감사합니다.
아니, 상어 씨 뭐?
킬 맞아.
아니, 상어
상대 자tier를 인정을 해주자 좀.
아니 상어 씨인데 나중에 맞배로 맞자. 이 같은 팀이라 내 소중함을 모르는구나. 오늘 오늘 버스 타놓고 너무 신났다. 상어 씨 오랜만에 이겼나 보네.
아 네.
응?
내가 버스면 당신도 버스지. 아니, 아니 난 옥상에서 왜 핑을 까는지 모르겠어. 그냥 빨리 정리하면 되는데.
아니 그거 빨린단 말이야.
그쵸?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일 티어가 오더를 내렸잖아.
우리가 디엠알 아니 있었잖아.
네,
포탑이 있고 위치도 알았잖아.
이겼으면
아 끝나고 나, 아, 남을래?
아니 안 남을래.
상원아? 남을래?
아니,
이겼는데도?
이겼으면 해산해. 이겼으면 해산.
해산해.
어 그래.
오늘 근데 짜릿했네 막판에.
어 진짜.